Here we go.
예, 안녕하세요. 예, 철기TV의 철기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엉겅퀴 부부 금실에 커다란 도움을 준다는 엉겅퀴 꽃을 좀 채취를 하러 왔어요. 자, 이거 보이시죠? 잘 보세요. 이 엉겅퀴인데요. 원래는 이게 어렸을 때 이 이파리, 이 엉겅퀴 잎하고 이런 걸 삶아서 이렇게 드시면은 부부 관계가 굉장히 좋아진다는 거예요. 근데 이건 제가 오늘은 이 꽃을 먼저 따서 차로 마시기 위해 엉겅퀴 꽃을 좀 따러 왔습니다. 자, 전혀 이렇게 피지 않은 것은 제가 채취를 하지 않겠습니다. 자, 굉장히 많네요. 여기저기. 자, 보시죠? 자, 보이죠? 자, 이걸 채취를 하겠습니다. 하나씩. 꼭 이게 옛날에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실 때 옛날에는 먹을 것이 굉장히 부족했잖아요. 가지고 할아버님이나 할머님이나 굉장히 이 양기에 굉장히 부족한 면이 많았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 이 대리로 해서 이게 데쳐서도 드시고 차로 말려서 차로도 드시고 했던 게 이게 지금 이게 엉겅퀴 꽃이거든요. 실제 이제 엉겅퀴 어린 순, 적은 아주 초봄에 어린 순 같은 경우에는 초봄에 이걸 데쳐서 나물로 해서 드시기도 하고 그랬거든요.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의 부부 금실 좋으시라고 제가 이 엉겅퀴 꽃을 따가지고, 예, 제가 삶아도 먹고 차로도 마시고 그러려고 제가 여러분에게 이 엉겅퀴 꽃 채취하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왔습니다. 작년에 미리 봐뒀던 곳이거든요, 여기가요. 제가 작년에 와서 여기 엉겅퀴 꽃이 엄청 많더라고요. 잘 봐두세요. 여러분도 이런 모양이에요. 이파리도 잘 봐두세요. 이런 모양새가 되거든요. 근데 이건 이 중간 부분을 따면 여 사이에서 다시 꽃이 올라와요. 이제 그놈은 놔둬야 또 내년에 또 다시, 응? 결실을 맺으겠죠. 여기저기 지금 많이 있어요. 있어서 제가 너무 과하게는 채취를 안 할 거예요. 왜 그러냐면 너무 과하게 채취를 하게 되면 얘네들이 멸종될까봐 우려돼서 그러거든요. 이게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적게, 너무 많이는 채취하고 싶진 않아요. 이 보존을 위해서 이렇게 채취를 하고, 제가 이걸 또 모든 이런 차나 술을 담글 때도 그렇고 모든 것이 그 응달에, 응달이라는 것은 음지죠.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곳, 그런 곳에 보통 5일에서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말리시면 거의 말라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보면, 이렇게 보시면 이 줄기에 하얗게 물이 나오죠. 이게 굉장히 근력이 굉장히 좋다네요. 이런 부분들이. 그래서 <clears throat> 할머니, 할아버지, 어머니, 아버지 전부 다 이런 것을 그렇게 예전에 드실 게 많이 없어서 몸이 쇠약해지면 이런 걸 드시고 해가지고 저희들 우리 자녀들 그 힘을 보충해서 우리 자녀들한테 사랑을 듬뿍 주고 해가지고 저희들을 잘 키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많기는 엄청 많은데요. 이제 지금 채취를 이만큼 했거든요. 근데 너무 많이 하고 싶진 않네요. 이 보존을 해야 또 저뿐이 아니고 다른 분들도 또 필요하신 분이 또 채취도 해서 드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너무 무분별하게 많이 하고 싶진 않네요. 이 엉겅퀴가 권태기에 빠진 부부 금실 엄청 좋아지게 해준다는 것이거든요. 제가 또 이걸 <laughs> 차로 또 마셔보고 여러분에게 또 설명을 해 드릴게요. 꽃이 엄청 예쁘죠? 예쁘죠? 제가 여러분의 <clears throat> 부부관계 개선을 위해서 오늘은 엉겅퀴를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요. 항상 저에게 힘이 되시라고 되도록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필수인 건 아시죠? 항상 여러분에게 제가 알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꼭 올려드려서 여러분이 커다란 도움 되시게 하고 싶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Here we go.